아, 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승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근데 제가 PEAK FESTIVAL 올해로 두 번째 나오는데 PEAK FESTIVAL 뭐 좀 되는 페스티벌인가요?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? 저, 저희가 상상한 것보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굉장히 흥분하면서 올라왔습니다. 아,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계속 신나는 노래만 하다가 오늘은 피크 페스티벌이니까 좀 잔잔바리로 좀 하자 하고서 짜왔는데 잔잔바리 잠깐만 해도 될까요? 네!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잔잔바리 잠깐만 하고 다시 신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잔잔바리 끝났습니다. 제가 작년에 앨범을 냈는데 앨범을 내기 전에 페스티벌을 돌아다니면서 한 곡씩 불렀었거든요. 작년 피크 페스티벌에서는 검을 현, 아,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. 검을 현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. 아, 그때 미공개곡을 부르는 맛이 엄청 짜릿했던 기억이 있는데 또 근데 그것보다 사실 나온 노래 부르는 게 더 재밌습니다. 그래서 작년보다 더 재밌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발이 갈려 있어가지고 비싼 숙취 웬만하면 알고 오셨죠? 네, 영광입니다. 자, 세 글자만 하겠습니다. 난, 만, 땅, 뒤에 시간 있어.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나 행어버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만, 만, 난, 땅, 땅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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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, 땅, 뒤에 있어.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나 행어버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난, 만, 난, 땅, 땅, 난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피크 페스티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곡 마지막으로 부르고 가겠습니다. 아, 간만에 흥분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고요. 아, 이제 오 분 이십 초가 남았기 때문에 다음 곡 바로 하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무슨 말을 하죠? 아까 뒤에서 제가 지금 공연 다닌 지 한 삼 년, 사 년 페스티벌 나온 지 그렇게 되는데 자우림님을 언젠가 뵙겠지, 자, 자우림 무대를 언젠가 보겠지 맨날 이러는데 생각보다 안 겹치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뒤에서 영광입니다, 팬입니다 하셨는데 안 믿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제 노래 끝나면 자우림, 자우림, 자우림 해주시면은 바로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